안녕하세요. 한텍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어제까지 좀 상승을 잘 하다가 오늘은 지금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서 소폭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 먼저 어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사만 육천오백 원 정도 구간에서 뭐라고 했었냐면은, 현재는 먼저 사만 이천오백 원 구간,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게 또 여기 머리 위 사만 칠천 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얘는 또 올라갔다가 또 살짝 눌림 조정을 받을 거예요. 그러면 한텍을 어떻게 매매하는 게 좋겠어요? 올랐을 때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비중 줄여놓고 다시 눌림에 왔을 때 비중 줄인 만큼 또 가져가는 거예요. 언제? 자, 제가 어제 분명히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가 어쨌든 간에 상승하기 위한 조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하는데, 거래량이 들어오는 가격은 사실상 제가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상황을 보시면은 얘가 올라가다가 이 사만 칠천 원 구간에서 이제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거는 뭐라고 했어요? 이후에 추가적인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래서 실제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얘가 바로 지금 눌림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어, 지금 딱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아, 결국은 주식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하는구나. 그러면 우리는 거래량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눌림이 조정이 온다라는 거를 이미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차라리 마음 편하게 눌림이 끝나는 구간에서 이 한텍을 또다시 잡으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기존의 물량을 들고 계셨던 분들은 당연히 지금 구간에서 손절할 이유가 없겠죠. 제가 어제 영상 속에서 얘기를 드렸던 거는 삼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이 가격대 이하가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한 구간이고, 삼만 이천오백 원 이상이 이제 파동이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매집했었던 물량들이 빠져나가는 구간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텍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눌림이 왔다고 해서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잡지는 마세요, 주주 여러분들. 자, 가격이 상승을 하다가 자, 떨어져요. 그죠? 그럼 어디서 사야 돼요, 주주 여러분들? 초입이에요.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해버리면은 얘가 지금 그냥 내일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가장 좋겠죠. 근데 만약에 반등이 나오지 않고 더 추가적으로 눌리면 우리 주주분들이 손실이 막 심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은 절대로 올랐다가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게 아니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사는 거예요. 막말로 얘가 내일 그냥 반등이 나오면은 그냥 추가 매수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추가 매수하려 할 만큼의 현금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기다리셨다가 차라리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하고 나서 그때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는 부분이요. 물론 지금 오늘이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지는 않을 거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주주분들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한텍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한테 거래량 들어오는 거 확인해가지고 제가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매수할 타이밍도 아니지만 매도할 타이밍도 더더욱 아니다라는 것만 먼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 한텍 어떤 식으로 우리가 눌림목 구간을 잡아낼 건지 그 부분을 제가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간단한 기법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한텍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기법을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피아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잠깐 화면을 좀 이제 하얀색으로 좀 바꿀게요. 자, 지금 주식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래량이 다들 죽는 구간에서 매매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상승을 할 때는 뭔가 무서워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다립니다. 눌림목을요. 근데 이게 문제는 눌림목이 다시 반등의 흐름이 나와주면 되는데 어떤 거는 그냥 꼬꾸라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그쵸? 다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줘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결국은 주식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은 매수 세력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매도할 사람들이 많은 구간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아이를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육십 분봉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여기에 매물대를 지금 하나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화면에서 여기 팔천삼백 원 라인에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게 여기 네모칸 구간이 눌림목의 구간인 거고요. 그래서 이 눌림목의 구간에서 매물대라는 게 분명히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피아이처럼 결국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이렇게 캔들을 찾는 게 핵심이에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러면 생각보다 얘가 빠르게 반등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죠. 이월 십사일 날에 제가 촬영을 했었던 영상이고요. 제가 물량을 절대로 뺏기지 말자, 다음 주에 마지막 파동을 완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물대를 돌파하는 양봉의 캔들이 나오면 반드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매물대를 장악하는 양봉의 캔들이 나오면 반드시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주주 여러분들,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다면 결국은 조정의 흐름을 받을 때는 거래량의 흐름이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가 결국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보시다 보면 얘가 꾸준하게 우상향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우리는 이 올라갈 때 여기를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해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양이 나오면서 추세가 꺾일 때. 근데 거꾸로 다들 매매를 하세요. 눌림이 오기 시작하면 여기 꼭지에서부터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세력들이 얼마나 참 머리가 좋냐면 결국 세력 개인들이 투자하는 방식을 그대로 역이용하는 거예요. 아, 개인들은 이 떨어질 때 매수하지, 그리고 올라갈 때 팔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다 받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항상 이런 실수를 하시는 거예요. 와, 나 매수하고 나서 올라갈 때 팔았는데 더 올라가네. 이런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눌림목의 구간을 저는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눌림목에 끝나는 구간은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실리면서 끝날 수밖에 없어요. 어디에서? 매물대 라인에서. 그래서 매물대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는 거고, 결국은 매물대를 지켜줄 때 거래량이 들어온다. 이거는 바로 급등의 포지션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하셔야지 수익이 커지는 거고, 조정의 흐름을 받을 때는 기다리세요. 그리고 나서 눌림목에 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또 매수를 잡아야 되지 않겠냐. 저도 지금 주주분들한테 이 급등할 때 따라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눌림목이 끝나고 나서 이 초입 구간을 잡으셔야지만 수익이 커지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요. 저장 한번 딱 해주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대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매도하는 형태를 제가 지금 방금 우리가 같이 분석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눌림목 구간에서 거래량 들어오는 종목 선정해가지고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 문자만 따라해 주시면 된다. 대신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눌림목 구간에서 어떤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지금 말씀드렸었던 종목처럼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눌림목 구간과 매도 구간을 잡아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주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두 가지에 대한 기법을 꼭 기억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설명하던 종목으로 가가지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텍으로 돌아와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잘 한번 보세요. 주식이 어떻게 움직였어요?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 나오고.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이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대는 사실상 정해져 있더라는 거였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 근데 어디서 들어와야 되냐면 결국은 거래량이 발생을 한, 즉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가격이 오른 걸 보시면 매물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추가적으로 위로 상승이 쭉쭉쭉쭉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네요. 얘가 지금 딱 어디에 멈췄어요? 가장 중요했던 매물대. 자, 어떤 매물대예요? 자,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분명히 사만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움직이던 게 오늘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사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했어요. 그죠? 그러면 멈추는 자리는 결국은 현재 그 매물대 구간에서 멈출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아직 거래량이 먼저 시원하게 실리지는 않았다라는 부분. 그리고 한텍은 이슈가 강하게 있죠. 엘엔지 가스라는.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한텍은 눌렸다가 갈지 아니면 현재 가격을 찍고 바로 올라갈지는 그 다음으로 들어오는 거래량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당장 급하게 물량을 모아가시지만 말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먼저 보는 관점에서는 어, 삼만 칠천오백 원 정도 구간까지만 먼저 열어두시면은 오히려 더 저가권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현재 가격을 찍고 나서 그냥 바로 거래량이 실려주던지 내일, 아니면 얘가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눌렸다가 사만 이천 원 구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거, 이 두 가지의 관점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우리 주주분들하고 눌림목에서는 이런 식으로 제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같이 하실 분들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그래서 한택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워낙 지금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았고, 그리고 거래량이 먼저 실리지 않았었기 때문에 결국은 반등도 훨씬 더 빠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떨어질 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해요. 추가 매수할 만큼 떨어지진 않았다라고 좀 판단을 하는 거고, 오늘 뭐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굉장히 또 좋은 가격에서 좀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